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법률경매 최주호 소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파트 24평형 청양 상남리에 위치한 울산 덕하신일 해피트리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부산 울산간 광역전철 덕하역까지는 도보 13분이 되겠는데요. 울산 덕하신일 해피트리 주출입문은 청양중학교를 마주하고 있는 주출입문이 되겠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부 모습 잠시 살펴보시겠습니다. 반대쪽으로 주변 모습도 한번 살펴보시면은 덕하 한양 수자인 아파트가 있고 그 옆에 단지가 본건 울산 덕하 신일 해피트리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전철 덕하역까지는 걸어서 13분 정도 내외가 되겠습니다. 주변 모습까지 살펴보셨고요. 법원 문건 사진으로 계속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으로 보시면은 아파트 부지는 이렇게 살짝 튀어나온 직사각형에 가까운 모습이 되겠습니다. 해당 동은 여기 101동이고요. 101동 중에서도 해당 라인이 되겠습니다. 여기 해당 라인이 되는데 첫 번째 라인이 되겠습니다. 25층 중에 3층이고요. 이렇게 남서쪽으로 침실, 거실, 침실, 침실. 포베이 구조 플러스 욕실이 두 개입니다. 본건 전용 면적이 18평인데요. 23평형이죠. 24평형이죠. 감안했을 때 구조가 괜찮게 잘 나온 구조인 것 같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셨고 경매 내역 짚어드리겠습니다. 2023 타경 107264 청양읍 상남리 696의 1번지 울산 덕하 신일 해피트리 101동 3층입니다. 24평형인데 전용 면적은 18.1평, 대지권은 9.1평이 되겠고요. 감정가는 2억 8,800만원입니다. 5월 28일 날 2차 경매 최저가는 2억 160만원이고요. 25층 중에 3층 남동향 세대인데 2019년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660세대 10개 동 단지이고요. 본건에는 소유자분께서 전입되어 있으시고 임차보증금 인수여지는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는데요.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짚어드렸습니다. 본건 해당 세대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101동인데 여기는 해당 세대가 되겠습니다. 거실 발코니가 되겠고요. 해당 동 모습이 되겠습니다.
3층이기는 한데 아래층이 아무도 없어서 아이들이 뛰어놀기 그래도 마음이 편한 곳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밑에 층에 사람이 안 살고 있으니까. 예, 그렇네요. 밑에가 캐노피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큼 뛰어서는 위층에 안 울린다고 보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건은 80제곱미터, 그러니까 24평형인데요. 같은 평형은 단지 내에 매물이 2억 7천부터 3억 500까지 나와 있는데 시세의 중간값 정도는 2억 7,500에서 3억 1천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 10월에 9층이 2억 7천, 8층이 2억 5,200에 거래되었는 것이 최근 같은 평형의 최근 거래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매매가 대비해서 70 내지 72% 정도의 전세 가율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위치와 입지를 보시면은 본건은 청량중학교 서측에 거의 연접하여 있습니다. 본건 북측에 있는 전철 덕하역까지는 이렇게 가시면은 천천히 걸어가시면은 13분 정도 걸리겠습니다. 동측에 보시면은 본건 기준 동측에 보시면은 국가산업단지가 위치해 있고요. 본건에서 남측 도로 타고 이렇게 가시면은 덕정교차로 통해서 14번 국도로도 해운대 방면, 동부산권 방면, 울산 도심 방면으로 이동하실 수 있겠습니다. 울산 도심 방면으로 이쪽으로 이동할 수도 있고 이쪽으로 이동할 수도 있겠습니다. 신흥 주거단지, 신흥 공동주택단지라고나 할까요? 엘리네뜰 1차, 2차, 본건, 한양수자인 등 과거와는 다른 덕하 및 덕하의 모습입니다. 예. 본건 남서측에 청량 TG가 있고 청량 IC를 통해 가지고 동해고속도로가 있고 조금 더 올라가면은 밀양 가는 고속도로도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본건에서 밀양까지는 1시간도 안 걸린다는 이야기가 되어 있고요. 서울 방면, 부산 방면 모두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본건에서 울산 도심 방면으로 가는 길에 울산 테크노 산업단지 지나서 울산대공원, 울산광역시청, 울산 주유부까지도 그리 멀다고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요. 본건 취득으로 1 내지 2주택이 되시면은 낙찰금액의 1.1%를 취득세 등으로 납부를 하셔야 합니다. 3주택이 되시면은 8.4%, 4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12.4%의 취득세율을 적용받게 되시고요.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금액의 80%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